자, 102번입니다. 자, 다음 중 순환소수 0.0a 곱하기 3 이 6분의 1보다 크고 3분의 1보다 작다는 것을 만족시키는 자연수 a 값이 될 수 없는 것은? 자, 순환소수 상태로는 식을 계산하기 어렵기 때문에 분수로 바꿔주겠습니다. 자, 순환마디 9 아닌 것 0. 자, 그러면 6분의 1보다 큰데, 자, 분모가 90이 됐고요. 분자는 모든 점을 뺀 a가 딱 되죠. 자, 여기 곱하기 3이 있습니다. 자, 약분을 하시면 30 되죠. 자, 최소 공배수를 모두 곱해주면, 자, 32 최소 공배수입니다. 곱하면 5, 자, A, 자, 30을 곱하면 10이 되죠. 자, A가 될 수 있는 자연수는 6, 7, 8, 9, 4개가 됩니다. 따라서 답은 1번이 되겠죠.